또잉. 네 등분이나 해버려? 짜잔. 레인보우 구슬 맛. 응? 구슬 아이스크림 레인보우 맛. 이리야. 저 그 복숭아 아이스티 사이즈업해서 셔츠가. 네. 네. 짜잔.
색깔도 있어. 데리고 왔어.
이 맛이야. 이게 딱 그 맛이라니까. 그 뷔페 가면은 그 탄산음료 하는 데 있잖아. 거기서 <laughs> 다 섞으면은 딱 이 맛이다. 이제 속초 가서 게 먹어?
이름 먹을 때 시간을.
속초에 도착했습니다. 너무 추워. 바닷가라 그런지.
싸진 게 뭐예요?
우리 아바이 순대는 대창에다가 고기랑 찹쌀 야채 넣고 찐 순대고 오징어 순대, 오징어 소금 채운 순대고요.
아, 대창에다가 대창 써야 돼.
구운 순대고.
왜냐면 오늘 오오오오오 냥이 발견. 다옹이? 미쳤다. 짠. 오늘 달이 아이고, 겁나 예쁘죠? 두둥. 오늘은 두 번째 날. 일단 아침에는 설악산을 갑니다. 그 다음에 또 먹으러 다닐 거예요. 귀여워. 도착, 도착. 산 걸을 때의 팁. 엉덩이 힘주고 걷기. 그런 자연스러운 스쿼트와 비슷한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. 아마도? <laughs>
뭐 모자 같은 거 필요 없어?
야,
어, 가자.
Let's go. Let's go. 오늘 날씨 good. 까마귀가 <laughs> 그건 사람이 깍깍대는 것 같아. 까, 까, 까.
귀여워. 우와. 이 정도면 약간 그거 아니야? <laughs>
어?
한국판 그랜드 캐니언. <laughs>
멋있다, 멋있어.
멋있죠. 장관이군. 신이 주신 선물입니다. 에? <laughs> 으아. 내려가기 아쉽다. 아, 목탁 소리를 들으니까 심신의 안정이 되네. 위험해. 들리시나요? 잠시 감상 타임. 난 왜 이렇게 불교가 좋은 걸까? 오징어, 아니 뭐래. 물회 먹으러 왔습니다.
이거 뭐야?
이거 맛있다.
응?
물회 국수는 국물이죠. 저 보통 아침살이요.
18,000원이요.
예.
이 앞에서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는데.
뭐야? 뽀꼬니?
어.
뭔데 안에 뭐 들었는데? 맛있어.
감자전이다, 감자전.
나 감자전 좋아하는데.
응.
굽는 거 봤어, 쟤. 저렇게 구워. 나 감자전 좋아해. 너무 큰가 근데? 너무 큰데?
저 줄을? <laughs> 아, 여기서 건너가면 일본이야? 동해안? <laughs> 대게?
이런 게 두 마리가 생겨.
맞아. 맞아? 대게야? 우리 동네에서 먹는 것보다 쬐깐한데? 얘는 홍게. 희마리가 하나도 없어 보인다. 심지어 얘는 뭐지? 뭔가 살기 싫어 보이는데.
이따가 식사는 별도고 밥 볶으실 거면 그때 말씀하시면 돼요.
생긴 것이. 거기는 좀 질잖아.
맨날 요즘 뭐 먹을 때마다 턱이 빠진다 또. 웬 덜 짜네.
응, 덜 진해.
약간 고소한 맛. 그때 언제였지? 20살 되기 전에 애들이랑 왔었던 것 같은데? 2019년 겨울에. 재밌었지. 먹으러만 다닌다. <laughs> 이제 강릉 바이.